진통제 아시죠? 아파요. 아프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뭐 찾습니까? 몸이 아파. 일단 진통제부터 찾아요. 왜? 아픈 걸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진통제는 아플 때 통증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통증을 제거하는 거예요. 진통제 맞습니다. 안 해요? 아픈데 하긴 요즘은 아, 아파. 내가 어딘지 몰라도 감기 기침 한 번만 하든 뭘 아프다 해가지고 내가 어딘가 아파 그러면 진통제 안 찾고 뭐부터 찾아요? 대형병원 나 암일지도 몰라. 왜 인터넷에 암 증세에 보면은 통증이 따라가거든. 나 통증 걸렸으니까 암인가 봐. 그래서 무조건 대형병원 가요. 무조건. 아닌가요? 요즘은. 그러나 우리처럼 돈 없는 서민들은 어디가 아파? 그럼 뭐를 해요? 일단 아파! <laughs> 일단 진통제부터 찾습니다. 당연한 거죠. 그런데 이런 진통제를 먹었는데도 계속 아프거나 아픈 게 계속 이게 뭔지 모르죠. 이게 아픈 차원이 좀 약간 달라. 그리고 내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판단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진통제가 아니라 이제는 가서 내 혹시 병이 생겼는지 아닌지를 진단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이제 처방을 하고 뭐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말기암이래. <laughs> 말기암이래. 그랬더니 뭐랍니까? 그러면 죽게 생겼는데 그럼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항암 치료가 됐든 뭔 치료가 됐든 뭐든 다 하잖아요. 돈이 억만금이 들더라도 하잖아요. 안 그러면 죽으니까. 그런데 당신은 말기암입니다. 그래서 이거 치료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돈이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어쩌라고? 돈이 없어서요. 그러니까 치료 안 하려고 진통제만 복용을 합니다. 그랬더니 옆에서 한 이상한 사람이 하나가 말기암이래. 내가 요러요러한 진통제가 있는데 요거를 먹으면 넌 괜찮아진대. 어, 먹어보니까 안 아파. 안 아파? 어차피 조금 있으면 죽어요. 어차피 조금 있으면 죽잖아요. 여기에 속아가지고 진통제로 말기암도 치료합니다 라고 떠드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이거 잡사봐. 이거 잡사봐. 그러면 무조건 다 치료돼 하는. 우리가 지금 몇 년도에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옛날엔 그랬어요. 그리고 진짜 샀어요. 그리고 진짜 먹었어요. 옛날에는 그랬어요. 왜? 그거밖에 길이 없었어요. 그거밖에는.
왜? 치료법이 없었거든요. 암 그러면 죽음이에요. 사형선고예요. 그 치료법이 없을 땐 그랬어요. 살아보겠다고. 그 시골 장터에는 이거 한번 잡숴봐. 아, 그러면 그 딱. 지금이 몇 년도인데 지금 그랬다가는 당장 의료법 위반으로 사이비로 바로 걸려 들어갑니다. 죽습니다. 이게 사이비, 사기꾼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기꾼들, 말기암인데 이 사기꾼들한테 딱 진, 이 진통제면은 모든 게 다 해결돼라고 얘기하는 이게 지금 어디에서 벌어지고 있느냐? 바로 이 아픈 바닥에 심리장애, 뭐 심리문제, 이 정신건강 문제에서 지금 막 벌어지고 있어요. 정신건강에서. 자, 그래서 우리가 정신건강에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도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 아파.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일단은 해야 돼요? 아픈 것부터 없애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러면 진통제가 필요합니다. 왜? 아프니까. 아프고 힘들잖아요. 진통제가 필요한 건 맞습니다. 아프니까. 그래서 이제 진통제 처방을 딱 했어요. 그런데 이런 계속 아프네? 요 진통제 처방하는 게 바로 상담입니다. 조언이고 코칭이고, 그래서 안 아프게 되돌려 놓는 거 요거거든요. 그래서 진통제도 감기에서 아픈 거 감기 처방해주고, 내가 어디 상처 나서 아프면 그 상처에 관련된 거 처방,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디가 아픈지를 알아야 그 진통제를, 거기에 맞는 진통제를 줄 수 있으니까 요게 상담이거든요. 자, 그런데 아 이런 이게 해도 계속 문제가 더 발생되고 더 아파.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 그러면은 진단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진단. 진단을 안 해요. <laughs> 진단을 안 해요. 문제는. 아니 여기, 여기, 여기서는 진단을 하는데 그래도 말기암입니다. 이 진단을 해주거든요. 어, 진단을 안 해요. 뭐라고 얘기를 해요? 아파요. 당신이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계속 드세요. 계속 드세요. 계속 드세요. 나 죽을 것 같아요. 나 몰라요 이제. 난 할 만큼 다 했어요. <laughs> 끝이에요. 불치병이래 그래요. 이제는 치료 불가능하다고. 불치병이라 그래요. 자, 그런데 진단을 그나마 간신히라도 운이 좋아가지고 이거 누군가에게 했더니 당신은 지금 현재 아, 심리 문제가 아니라 심리장애입니다. 중증 심리장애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하면 위중증 심리장애입니다. 또는 정신병증입니다. 라고 이렇게 진단을 내려줬네?
진단을 내립니다. 어? 외상 트라우마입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진단을, 진단을 딱 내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심리 장애니까 한계 심리가 장애가 발생돼서 당신 아픈 거니까 진통제도 매우 중요하지만 지금은 이 역할보다도 요 심리장애인 한 개의 심리장애를 심리치료가 필요하고요. 요거를 하면서 여기에 심리치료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진통제 성분이 같이 들어있거든요. 어. 그래서 요렇게 완화시키면서 심리치료하세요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중증 심리장애급이야. 그렇게 되면 뭐를 얘기합니까? 마음치료하세요. 여기에는 뭐가 또 들어있습니까? 회복하는 용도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치료하세요 얘기를 합니다. 위중증 심리장애, 정신병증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정신과 치료를 하세요. 정신치료를 하세요. 여기에는 플러스, 즉 뭔 얘기냐면 아픈 게 약물로 또는 뭐 신경치료 해가지고 요게 조정이 됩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처방을 내립니다. 외상 트라우마다. 외상 트라우마는 지금 중증 심리장애급이기 때문에 마음 치료를 하세요. 그래서 그 대신 이 외상 트라우마 고통 아프지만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테니까 그냥 치료를 하세요. 요렇게 치료하세요. 여기 다 들어있으니까 걱정하죠. 대신 여기가 진통제 맞지는 마세요. 왜? 여기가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싫어요. 정신과는. 기록이 남아가지고 싫어요. 뭐가 싫어요. 뭐가 싫어요. 막 약 먹으니까 부작용이 있고요. 뭐였고요. 마음 치료하려니까 치료 비용 기타 등등, 아 이거, 이거 뭐 어느 천년의 치료해. 심리치료 아니 이거는 상담으로 다 아는 건데 이걸 왜 하냐고 앉아있냐고 그러면서 안 해요. 그러면 이제 또 누구야? 이거 잡숴봐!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홀락 빠져가지고 다 일로 넘어가요. 그리고서 상담하고 아 좋아졌대요. 뭔 얘기예요? 죽으면은 못 느껴요. 아픔을. 여기는 몸이 죽었어요. 시체가 됐어 이제. 아픔을 못 느껴요. 안 아플 수 있는 방법은 신체의 고통, 질병으로 안 아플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치료를 해서 회복하는 길이 있고요. 하나는 죽는 길이 있어요. 그 안 아파요. 그래서 자살하잖아요. 너무 힘들어서. 힘들어서 하는 게 자살이. 그 죽어야 고통이 안 느껴지니까 그건 아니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도. 자, 여기도 똑같아요. 누가 이게 나쁘답니까? 누가 나쁘대요? 그런데 이 사, 여기마다 치료 방법이 완전 다른데 치료법이 존재하고 있는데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아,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지가 지금 이 인생에서 인생이 죽어가고 있어요. 인생이 죽고 있다고요. 즉 마음이 죽어가고 있다고. 몸은 살아있으나 마음이 죽으면 뭐가 돼요? 좀비라 그래요. 우리는 그거를 좀비. 지편하려고 다른 사람들 다 찌기는 역할하는 거예요. 범죄자로 살아가야 된다고요. 그래서 마음 죽지 말라고 정신치료하세요. 마음치료하세요. 심리치료. 진단을 내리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외상 트라우마는 지금 이 단계입니다. 그래서 당신 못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거, 아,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요. 아, 뭐 내가 그 진통제 먹어보니까 안 아프던데. <laughs> 그리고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진통제 상담, 조언, 코칭하는 데 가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이 마음치료, 심리치료하래요, 정신치료하라는데 내가 해줄게. 이거 잡수면 다 돼. 아, 감사합니다. 먹어보니까 안 아파요. 근데 뭐예요? 이, 나는 이제 점점점 괜찮아지는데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점점점 안 좋아져요. 내 옆에 있는 내 아이들부터 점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제 뭘 합니까? 나는 편, 나는 이제 괜찮아졌는데 점점 안 좋아지니까 다 네 탓이 되니까 너랑 안 살아. 그래 애들 버리고 배우자 바로 이혼하려고. 시간 가면 갈수록 이혼, 이혼으로 굳어져요. 그냥 저절로 굳어지고 뭐라고 공격하고 내 인생 전부를 상대방 공격하는데 내 인생 전부를 투자하거나 진통제로 이거 말기암 진통제로 말기암을 다 치료하겠다라고 이 사람 말 믿고 자기 인생을 초기와같이 여기다가 집어넣고 나니까 결국은 다이 돼버린 다이 된 거예요. 누가 고통스러워요 이제. 나는 고통을 안 느끼는데 얼마나 주변 사람들이 힘들겠냐고요. 누가 내 아이로부터 나와 관련된 나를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 자살의 위험성이 뭡니까? 본인이야 갖다 치자 이거야. 그러나 아깝지도 않아요 자기 인생. 또 어떻게 그래 그렇다 쳐요. 그러면 주변에 남아있던 아이들 아이들 내 아이들이 부모 없이 커야 되잖아요. 내 아이들 또 내 배우자 내 가족 이 사람들이 받는 고통은 일도 생각 안 해요. 자기 고통을 상대한테 다 전가시켜 놓고 그리고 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다른 거는 몰라도 내 마음이 죽는 건 뭐라 안 합니다. 그러나 내 아이들이 내 주변 사람들이 고통받는 걸 한번 상상이나 지편하자고 진통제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마음은 다 죽어버렸는데 이젠 진통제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보들같이 제발 부탁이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통제 가지고 말기암을 치료한다라고 하는 허무맹랑한 말이 그렇게 좋으세요? 싸다고, 약 복용하면 바로 안 아파진다고, 그렇게 짧은 기간에 노력 별로 안 해도 되고 그게 그렇게 좋으시냐고요. 당신들이 지금 인생이 마음이 어떻게 아작나고 있는지 왜 아직 이 진단까지 해드리고 있는데 계속 이거 한번 잡사봐 하는 사람들한테 왜 자기 인생을 다 날리고 있냐고요. 이 사람들 이게 전부인 줄 알아요 지금요. 옛날에 육십 년대, 오십 년대, 오십 년대 시장터에 이거 한번 잡사봐 라고 하는 그 시절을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고요. 지금이 이천 년 뭡니까? 지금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이 시대에 왜 아직 오십 년대, 육십 년대 그 마인드로 아직 살아가고 있냐고요. 여러분들이 도대체 왜? 이게 없다면 이해가 갑니다. 이게 없다면. 정신치료 있잖아요. 지금 얼마나 많이 발전되어 있는데요. 가능하면 부작용 최소화하려고 그렇게 하면서 정신의학이 약물이 신경치료 기타 등등 치료법이 얼마나 발달이 돼 있는데요. 또 마음치료 완성돼 있잖아요. 자가치료법 완성돼 있어요. 그것도 오랜 기간 동안 그래도 나름 연구해가지고 완성이 돼 있다고요 지금. 또 자가치료, 자가심리치료법도 완성돼 있어요. 상담하고 누구한테 쪽팔리고 그 우리 자기 뭐 아프고 뭐하고 얘기하는 거 막 귀찮고 막 이런 사람들은 그러면 심리치료, 자가치료니까 이거 하세요. 근데 이게 굳이 아니다라면 상담하셔도 됩니다. 왜? 이거는 진통제 역할을 하니까요. 회복하는 역할을 하는 정도거든요. 이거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세요라고 얘기를 하면은 에이, 이분들은 그렇게 얘기 안 하던데 진통제로 다 말기암도 치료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여러분들 도대체 몇 년도에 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요? 아직도 그래요. 영상 보고 뭐 유튜브 영상 뭐 방송 그 다음에 여기 나와서 거기 상담하고 거기 좀 몇 번 이렇게 보고 이러면은 아, 나 이제 괜찮아지겠지. 정신 차리세요. 그래봐야 당신들 나이예요, 나이. 지금 여기는 말기 암이라고요, 이 동네는. 그런데 아직도 뭐라고 합니까? 진통제, 제가 말기암을 치료하는 진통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혹 빠져가지고 그냥 거기 가서 그냥 해놔. 돈 들이고 시간 들이고 노력 들이고 왜? 죽으려고. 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더 웃겨요. 뭐가 있냐면 치료하는 분들이 계세요. 마음 치료하는 분들, 정신 치료하는 분들 있어요.
버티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치료되니까. 일상으로 돌아가니까. 그럼 계속 지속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라 그래요? 마음치료 시간 거리죠. 시간, 노력, 비용도 소요돼. 정신치료도 시간, 비용, 노력이 소요되거든. 아, 하다 보니 이게 또 그래서 혹시 내가 치료가 잘못되는지 안 되는지를 그 주치의들한테 가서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 이렇게 가면 되는데 자기가 판단합니다. 아, 이거 말고 역시 그래도 진통제가 최고였어. 그 시골 장터 다니면서 뭐랍니까? <laughs> 이거 한번 잡숴봐 하는 그 사람들만 또 찾아다녀요. 또 웃기게도 아니지. 이거 아니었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내가 진통제 필요 없을 정도로 이제 최악이 돼서 죽어버렸어. 내가 드디어 이제 진통제 개발, 안 아프는 방법을 외웠잖아요. 왜? 죽으면 안 아프다니까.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해줍니다. 뭐라고? 죽으라고. 그러면 몸은 살아있으니 걱정하지 마. 너 쾌락주의자로 바꾸면 되니까 얼른 마음을 죽여. 어. 얼른 애새끼도 버리고. 말로는 뭐라 그래요? 이래야 애를 보호하고 이래야 뭐를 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은 뭐예요? 애들 다 버리게 만들어버려요. 자기는 그런 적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 한번 잡숴봐라고 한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에요. 그게. 자기 손으로 자기 죽고 난 다음에 자기 손으로 자기가 이제 진통제 특약을 발견했어요. 뭐냐면 내가 상담하면 내가 상담하면 이제 다 안 아프게 만들 자신이 생겼어요. 맞아요. 빨리 죽게 만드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죽고 인생이 죽어버린 이 사람들이, 여기에서 죽은 사람들이 만약에 상담하고 조언하고 코칭하면 새로운 기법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엄청 빨리 죽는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게 상담이잖아요. 그게 조언이고 그게 코칭이잖아요. 아직 이해 안 되세요? 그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진통제가 나쁜 거냐고요. 아니라니까. 근데 왜 진통제로 말기암도 치료한대요? 진통제로 말기암을 치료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말기암 환자가 죽으면 어차피 답 없으니까 말기암 있는 사람들이 진통제로 말기암 이거 한번 잡숴봐 뭐예요? 빨리 죽여버리면 돼요. 어차피 고통 안 느끼잖아요. 그런 사이비들한테 속는, 참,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이해할 수 있어요. 말기암인데 치료법이 이제 존재하지 않아. 진짜 마지막이야. 이제 죽기 직전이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거짓말인 걸 알면서도 믿고 싶어져요. 살고 싶기 때문에. 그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거는. 어차피 죽는 거, 죽, 죽을 땐 죽더라도 진짜 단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다면 그 말 한마디 현혹돼가지고 전재산 다 때려넣는 한이 있더라도 살고 싶어서 그런 거 이해해요. 그러나 결론은 죽어요.
그거 가지고 사기, 사기꾼들 많잖아요 지금. 그런데 왜 정신의학에서, 정신건강에서는 왜 이러고 있냐고요 지금. 아예 대놓고 가요 그냥. 아예 대놓고. 진통제를 가지고서 말기암을 치료한다는 그런 사람들의 말을, 상담사 정신과 의사 말을 믿고 있냐고요 지금 아직도. 그 사람 정신과 의사 맞냐고요. 정신치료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요. 그 사람 정신과 의사 아니에요. 사람들을 빨리 마음을 죽여서 쾌락주의자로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을 파괴하는 사람으로 어떻게든 만들려고 노력하는, 뭐를 위해서? 자기 인기를 위해서, 그리고 자기 돈 수익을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너무 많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